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과 함께하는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 저 보험왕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 보험왕 정말 억울합니다. 요즘에 저 보험왕이요, 1세대, 2세대 실비보험 가입자분들, 저 보험왕이 보험료 부담이 안 되면 유지하시고, 그 다음에 보험료 부담이 되면 5세대 실손보험이 내년에 출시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현재 4세대보다는 보장 내용이 썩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5년간은 4세대 실손보험 일단은 보장을 받으시고 그 이후에 자동적으로 5세대 실비보험으로 바뀌기 때문에 보험료 부담이 없으신 분들은 1세대, 2세대 유지하시고 부담이 되신 분들은 빨리 4세대 전환으로 착한 실손보험으로 전환을 하라고 얘기했는데요. 네, 많은 분들이 저 보험왕이 뭐 착한 실손보험 혹은 4세대, 5세대로 전환을 강제로 하는 것처럼 오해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러면서 저한테 착한 실손보험, 실비보험 판매해봤자 네, 실적도 없고요. 진짜 땡주 한 푼도 남는 게 없습니다. 저 보험왕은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1세대, 2세대 100%와 90% 실손보험과 그리고 현재 실손보험 서로 장단점을 비교해서 유지하실 분들, 그리고 유지하지 못하고 부담되신 분들은 4세대로 빨리 전화하라고 얘기했는데, 그 전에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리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아니 나는 1세대, 2세대 유지할 거야, 왜 4세대 보험으로 전화하라고 하라고 그래, 왜 내년에 5세대 실손보험이 출시가 되는데 왜 그걸로 변경하라고 그래, 나 안 할 거야, 이렇게 좀 저를 오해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5세대 실손보험 혹은 지금 이제 4세대 실손보험 전환한다고 저한테 뭐 떨어지는 거 없습니다. 보험회사가 저한테 뭐 시키는 거 아니에요. 우리 구독자분들 뭐 4세대 보험 전환하라고. 저 또한 1세대 2008년도에 가입해서 100% 가입자고요. 저 또한 유지를 지금 끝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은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오해하실까봐 저 보험왕이 좀 구체적으로 좀 강하게 어필을 할 겁니다. 자, 목에 칼이 들어와도, 목에 정말 칼이 이만큼 들어와도, 약간 찔러도, 약간 피나도 일단은 1세대, 2세대 실손보험, 실비보험, 의료실손보험 무조건 유지하세요. 뭐라고요? 무조건 유지하시라는 거죠.
자, 많은 분들이 1세대, 2세대 실손보험 좋은 건 다 알고 있어요. 지금 이제 4세대, 앞으로 나올 5세대 안 좋은 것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거는 저뿐만 아니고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도 1세대에서부터 2세대, 3세대, 4세대, 5세대, 예, 보험료가 점점 가면 갈수록 저렴하지만 보장 내용이 점점 안 좋아진 것 또한 알고 있으실 거예요. 저는 결론적으로는 1세대, 2세대 애찬론자고요. 그리고 1세대, 2세대 저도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유지를 하라고 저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유튜버 중에 한 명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죠? 보험료가 너무 많이 올라갔어. 물론 간혹 어떤 사람들은 이제는 백내장, 다초점 렌즈, 아니면 뭐 전립선 결찰술, 혹은 여러 가지 도수치료 이런 부분들이 보험회사에서 보험금 지급을 요즘에 안 하기 때문에 1, 2세대 실손보험 초반에는 백내장이나 뭐 도수치료, 다초점 렌즈 때문에 보험료가 가파르게 올라갔지만 지금은 손해율이 어느 정도 잡혀가지고 보험료 인상이 별로 앞으로 없을 거야. 물론 그것도 맞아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손보험료가 많이 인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1세대, 2세대, 저 또한 1세대 가입자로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보험료가 앞으로 많이 인상됐다. 그러면은 당연히 보험을 유지해야지만 나중에 질병이든 상해 사고로든 다쳤을 때 보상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유지를 못하고 있으면 상해 사고나 질병으로 뭐 암이든 뇌질환이든 어떠한 질병으로 수술을 했을 때에는 보상을 못 받는다는 거죠. 물론 실손보험 1세대, 2세대 좋습니다. 그런데요, 나중에 보험료가 지금도 15년 전에 3만원 가입하신 분들이 지금은 60세, 70세가 돼서 보험료 15만원, 20만원 정말 비싸게 유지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손해율이 어느 정도 잡히면 15만원, 20만원 물론 유지하면 지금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 암보험이나 수술비 보험처럼 20년 납입하고 90세, 100세까지 평생 보장받는 게 아니잖아요. 매달 납입하고 매달 유지해야 돼요. 소멸성이에요. 실손보험은 매달 유지하고 그 보험료는 없어져요. 그리고 3년 혹은 5년마다 갱신이 돼서 보험료는 많이 인상되고요. 지금 현재 보험료도 20만원 인상돼도 보험료가 부담되는데 좋아요. 앞으로는 보험료가 인상이 없다고 가정해보죠. 20만원. 그것도 90세, 100세까지 납입을 할 수 있어요?
지금은 사회에서 경제활동을 하니까, 네, 그러니까 보험료에 대해서 부담이 없겠죠. 하지만 나중에 내 노후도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보험료 20만원 매달 소멸성으로 안 아프면 솔직히 무용지물이고, 아프면은 물론 보장을 받을 수가 있겠지만, 그런데 그 보험료 납입할 수 있을까요? 20만원씩 평생? 보험료 인상이 없다는 가정하에. 근데 이게 30년, 40년? 이게 30만원, 40만원 보험료가 인상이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유지할 수 있으세요? 유지하기 쉽지 않아요. 네. 내 생활비도 내가 나중에 경제활동이 은퇴가 되면 뭐 연금이나 퇴직연금, 아니면 연금, 국민연금, 개인연금, 아니면 퇴직금으로 뭐 장사할 수도 있고, 뭐 생활비로 물론 저축은 많이 한 사람들이 큰 문제가 없겠지만 여러 가지 한 달 먹고 살기가 빠듯한데, 근데 보험료 30만원, 40만원 보험료가 인상이 되면 그걸 유지할 수 있을까요? 유지하기 쉽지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4세대나 내년에 나올 5세대 보험으로 빨리 갈아타라는 거예요. 감당할 수 없으면. 저 보험왕은요 1세대 유지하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갈아타는 게 아니에요. 저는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저는 2만원짜리 실손보험이요 지금 4만원밖에 납입하지 않아요. 보험료가 2만원밖에 안 올라갔어요. 20대 때 가입했으니까 저 아직까지 뭐 40대 중반이니까 아직 보험료 인상이 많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보험료에 대해서 부담이 없어요. 나중에 물론 1, 20만원, 2, 30만원 보험료가 많이 인상될 수도 있겠지만, 솔직히 이런 얘기하면 죄송하지만 저는 한 4, 50만원, 60만원까지 실손보험이 인상이 돼도 저는 감당할 수 있어요. 왜냐? 사람마다 온도차가 있잖아요. 누구는 한 달에 뭐 1000만원 벌고 누구는 300 벌고, 그러면은 버는 수입에 따라서 누구는 감당할 수 있고 누구는 감당을 못한다는 겁니다. 네, 감당할 수 있으면 무조건 유지하라는 거죠. 근데 감당을 못하면, 유지를 못하면 당연히 나중에 아프면 보상을 못 받기 때문에 4세대 혹은 5세대 보험으로 전환한 다음에 보험료를 낮추시라는 거죠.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1세대 보험 좋아요. 허리띠 졸라매고 꾸역꾸역 유지했어요. 그런데 도수치료 요즘 보상 잘 안 해주죠? 10회 미만은 보상을 해주는데요. 10회 이상 했을 때는 거의 실손보험에서 보상을 잘 안 해줘요. 두 번째, 뭐 백내장, 다초점 렌즈. 특히 우리 50대 60대 분들이 수술 1위가 백내장이잖아요. 웬만하면 다 통원비로 주잖아요. 그거 말고도 보험회사에서 실손보험으로 지금 손해율이 높기 때문에 보상 잘 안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아니, 내가 허리띠 졸라매고 유지했는데 100% 나온다고 하면 당연히 유지해야 되겠죠. 근데 보험료도 잘 안 나오는데 1세대 보험료가 많이 인상된 부분 허리띠 졸라매고 과연 유지를 해야 될까요? 그 뜻에서 저는 4세대, 5세대 보험으로 나중에 감당할 수 없으면 전환을 하라는 거였어요. 무조건 4세대, 5세대로 전환하세요. 그게 아니에요. 보험회사에 제가 돈을 받거나 아니면 그런 거 사주한 거 절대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댓글에 물론 저를 응원하는 사람도 많이 있는데요. 또 불신하는 사람들은 아니 4세대 실손보험 왜 갈아타라고 그래. 아니 그거는 제가 갈아타라고 한다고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갈아탈 거예요? 아니잖아요. 어차피 선택은 본인의 몫인 거고, 저는 보험 유튜버기 때문에 1세대, 2세대를 유지하면 장점은 보장이 좋다는 거. 하지만 단점은 보험료가 앞으로도 많이 올라갈 거고 소멸성이고, 그 다음에 끝까지 허리띠 졸라매고 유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보장을 안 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걸 과연 유지해야 될까? 물론 저처럼 조금 능력이 되는 사람들은 유지해도 별반 큰 문제는 없겠죠. 그리고 어떤 유튜버들은 그래요. 보험 유튜버가 아닌 것 같아요. 돈 많은 사람들은 보험 가입을 안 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돈 많은 사람들은 보험을 가입 안 하고 그걸 저축했다가 나중에 그 돈으로 병원비를 쓴다? 물론 그런 사람도 간혹가다 있겠죠. 하지만요, 돈 많은 사람들이요, 10원 한 장, 100원 한 장 더 벌벌 떨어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그게 재벌이 됐고 부자라는 소리를 듣는 거죠. 실손보험, 제 주변에 몇백억 자산가도 실손보험 2, 3만 원째 다 유지래요. 단지 뭐 암진단비나 뭐 뇌질환, 심장질환, 수술비 이런 짜지구질한 걸 좀 많이 가입 안 하고 적당히 가입하죠. 지인들이 또 보험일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냥 어거지로 그냥 지인 뭐 인맥 때문에 가입한 사람도 많이 있는데요. 어떤 유튜버들 보면 돈 많은 사람들이 실손보험 가입 안 한다? 그 돈을 차라리 모아서 적금을 한다고요? 아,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네. 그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돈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주변에 봐보세요. 돈 많은 사람들이 돈을 잘 쓰나요? 오히려 돈을 더 안 써요. 구두쇠처럼. 그래서 실손보험은 일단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유지할 수 있다. 1세대, 2세대 유지하세요. 유지할 수 없다. 그러면은 당연히 4세대, 5세대로 전환을 하셔야 되겠죠. 근데 장점은 보장이 좋다는 거, 단점은 보험료가 얼마나 인상이 될지 모르고, 두 번째로는 보험금이 1세대, 2세대도 지금 보장이 잘 안 나오고 있다. 이런 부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갈아타면은 또 장점과 단점이 있겠죠. 아까 전에 1세대, 2세대 유지하면 장점과 단점을 설명해 드렸으니까 지금 4세대, 지금 내년에 5세대가 나오지만 지금 4세대 실손보험 갈아타면 장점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보험료가 많이 내려가져요. 예를 들어 20만원 납입한 사람들 실손보험 변경하면 거의 3만원, 4만원, 거의 4분의 1, 5분의 1로 보험료가 많이 내려갑니다.
경제적 부담감은 없어요. 보험료에 대해서. 그게 갈아타면 장점은 그거죠. 하지만 단점은 뭐냐? 단점은 역시 기존의 실손보험은 100% 보장이 되던가 90% 보장이 되던가 1세대, 2세대 이렇게 되는데요. 4세대 같은 경우는 급여와 비급여가 나눠져요. 그전에는 비급여, 급여 상관없이 다 보장이 되는데요. 4세대는 보험료가 많이 내려간 만큼 급여는 80%가 보장이 되고 비급여는 70%가 보장이 됩니다. 요게 자기부담금이 20, 30%가 더 늘어난다는 거죠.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유지할 수 있으면 1세대, 2세대 유지하는 거고요. 불편하면 보험료 다운시켜서 보장 자기부담금 20, 30% 납입하고 보장이 좀 안 좋은 조건으로. 하지만 보험료가 부담이 없다 보니까 유지하는 면에서는 좀 가벼울 수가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건 실손보험만 유지하면 좋겠지만 내가 암진단비, 뇌질환, 심장, 뭐 보험왕 유튜브에 하도 상품 많이 올려서 재가급여, 치매보험, 간병보험, 수술비보험 그거 다 가입하면 실손보험도 보험료가 부담되는데 나머지 가입한 사람들 더더욱 부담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세대 장점은 일단은 보험료가 내려간다는 거. 하지만 단점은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보장이 안 좋다는 거. 또 하나 장점도 있어요. 내가 보험금 청구를 안 했다. 그 오히려 할인을 받아요. 할인을. 그러니까 보험료가 나중에 1년마다 갱신할 때 보험료가 내려가죠. 보험금 청구를 안 했으니까. 오히려 반대로 보험금 청구를 많이 했으면 보험료가 많이 올라갑니다. 4세대부터는 개개인마다 일단 손해율을 매겨서 보험금 청구 많이 했으면 할증이 돼서 보험료가 많이 인상되고 만약에 무사고면 할인을 받을 수가 있다. 반면에 1세대, 2세대 옛날의 실손보험은 보험금 청구 많이 하신 분들은 웬만하면 갈아타면 안 돼요. 4세대로. 왜냐? 지금은 다 같이 보험료가 다 같이 올라가요. 내가 청구를 많이 했든 적게 했든 간에. 그래서 보험 청구 많이 한 사람들은 오히려 갈아타지 마시고, 그리고 보험 청구 안 하신 분들은 똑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오히려 좀 억울할 수가 있겠죠. 그런 사람들은 갈아타야 될까요? <laughs> 네. 하여튼 그걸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5세대 실손보험은 내년에 출시가 될 예정인데요. 5세대 실손보험의 장점은 물론 4세대보다 좀 더 저렴하겠죠. 하지만 단점이 더 많아요. 단점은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4세대 실손보험은요, 입원 시에 일단은 5천만 원까지 보장이 되는데요. 5세대 실손보험 내년에 출시가 되는 상품은요, 일단은 경증과 중증으로 나눠져요. 경증은 그렇게 별로 아프지 않는 사람들, 아프긴 아프지만 심하지 않는 사람들, 중증은 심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경증인 사람들은 일단은 자기부담금이 최대 50%까지 올라갑니다. 지금 4세대는 자기부담금이 max 30%인데요. 5세대 실손보험은 50%까지 올라가요. 자기부담금이. 결론은 50%만 보장을 받을 수 있고요.
도수치료 이런 부분들도 자기부담금이 최대 90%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보장은 10%밖에 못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보장 한도도 입원 시에는 1,000만 원밖에 안 됩니다. 지금 4세대 보험은 5천만 원까지 되지만, 그래서 경증인 사람들은 솔직히 많이 안 좋아져요. 중증인 사람, 정말 아픈 사람들은 지금 이제 4세대 실손보험처럼 똑같은 보장 구성으로 5천만 원까지 보장이 되고 자기부담금 최대 30%, 그 다음에 도수치료나 뭐 MRI 이런 부분들도 4세대처럼 똑같이 적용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1세대, 2세대 유지하실 분들은 끝까지 100세까지 유지하세요. 보험료가 앞으로 많이 인상돼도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만약에 갈아탈 생각이라면 내년에 나올 5세대 전에 올해까지 4세대에 지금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 갈아탈 수가 있기 때문에 내년에 착한 실손보험 5세대로 갈아타는 것과 지금 4세대 실손보험 갈아타는 거는 천지차이입니다. 왜? 지금 이제 4세대 실손보험을 갈아타면 5년간은 4세대 실손보험으로 아프거나 보험금 청구할 때 4세대 실손보험으로 경증이든 중증이든 똑같이 5년 동안은 4세대 실손보험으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5년 이후에는 자동적으로 5세대 실손보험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런데 내년에 4세대 실손보험이 없어지고 5세대 실손보험이 출시가 되면요. 그러면은 4세대 실손보험이 판매가 중단이 되기 때문에 갈아탄다, 착한 실손보험으로 전환한다 할지라도 4세대 실손보험이 판매가 중지가 되었기 때문에 5세대 실손보험인 경증과 중증으로 나눠서 그렇게 안 좋게 평생 보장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고민할 거 있어요. 첫 번째로는 내가 1, 2세대 유지할 건가 아니면 착한 실손보험을 전환할 건가. 두 번째, 착한 실손보험을 전환한다고 하면 보험료가 좀 더 저렴하지만 내년에 5세대로 갈아탈 건가 아니면 올해 4세대로 갈아타서 5년간 4세대 보장으로 보장을 받고 그 다음에 5년 이후에 5세대로 자동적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5세대로 전환할 것인가, 요런 부분들. 아니면 내년에 5세대가 나오면 5세대 내용은 저뿐만 아니고 많은 유튜버들이 유튜브에 많이 올려드렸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5세대 실손보험 내년 나오기 전에 이왕 갈아탄다고 하면 1년 빨리 갈아타서 4세대 실손보험을 갈아타시면 5년간 그래도 보장 금액이 높은 금액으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당연히 보험료가 부담 없으면 목에 칼이 들어와도 1세대, 2세대가 좋긴 좋아요. 네, 정부에서 예전에 강제로 보상금을 어느 정도 주고 1세대, 2세대 가입자분들 강제로 내가 정부에서 혹은 금융감독에서 가져간 다음에 강제 매각을 하고 소각을 한 다음에 4세대 실손보험으로 강제 전환한다고 했잖아요. 일정의 보상금을 주고, 그게 25년 1월달, 2월달에 나온 얘기인데 다행히도 당연히 무효화가 됐죠. 그거는 완전히 북한도 아니고 강제적이죠. 네. 또 어떤 사람인지 이 얘기하면 또 정치적인 여야 얘기를 하는데요. 뭐 그 얘기를 떠나서, 근데 중요한 건 일단은 지금 현재는 일단은 강제 매각한다는 내용은 이제 없어졌기 때문에 그거는 솔직히 쉽지도 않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4세대, 5세대, 4세대로 빨리 갈아타고 5년간 4세대 보장받고 5세대로 넘어갈지, 아니면 내년에 봐서 상황 봐서 5세대로 유지할지 변경할지 그런 부분 고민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너무 많이 인상되지 않았으면 1세대, 2세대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저 보험왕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유지하시는 것도 그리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자, 들꽃님, 내가 비급여 청구 안 하면 공동부담 안 하니 보험료가 억울하게 인상되는 거 아니니 합리적이긴 하겠네요. 당연하죠. 네. 자, 추추 차차님, 예전 실비 80세 만기 아니에요? 저는, 아니요. 저는 그 질병 실비는 100세 만기고요. 질병 실비는 100세 만기고, 그 다음에 상해 쪽, 상해는 의료실비, 상해 의료실비예요. 80세 만기인데요. 비갱신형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한 17년 납입한 것 같아요. 3년만 납입하면 네, 보험료 안 내도 됩니다. 상해 쪽은 비갱신형, 질병만 갱신형입니다. 근데 상해 의료실비 가입하신 분들 이건 무조건 유지하세요. 한의원, 한마병원, 치과 모두 다 되고요. 자기부담금이 없고 단점은 180일까지만 보장이 돼요. 예전에 상해 입통원 실비는 365일까지 되지만 요거는 180일까지만 된다. 하지만 자기부담금도 없고 하루에 몇백만 원 나와도 이제 다 돼요. 통원비든 입원비든 1,000만 원까지. 그리고 치과, 한의원, 한마병원도 다 되고요. 산재, 교통사고도 50%까지 보장이 됩니다. 지금 제가 교통사고 났어요. 예전에 1세대 실비보험 있어도 저처럼 상해 의료비 1,000만 원짜리 가입하신 분들은 나중에 병원에 입원해도 병원비의 50%는 개인 실비로 청구가 가능한데요. 지금 거는 혹은 예전에 상해 1억짜리 입원비와 통원비 30만 원 있는 사람들은 교통사고 산재는 50% 따로 보장을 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없어진 상품이기 때문에 제가 가입했다고 무조건 좋은 상품은 아니고요. 좋은 상품이니까 제가 가입한 거겠죠. 그래서 이런 상품 아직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많은 사람들이 가입되어 있는데 이거는 무조건 유지하시기 바랄게요.
4세대로 바꿔서 보험료는 줄었는데 걱정되긴 해요. 그 나머지 보험료가 많이 내려갔으니까 보장이 좀 안 좋아졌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수술비나 간병 입원비로 좀 더 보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세대는 어찌 되나요? 3세대는 15년 이후에 5세대로 바뀌어요. 15년 이후에. 실손은 좋은 회사 없나요? 실손 다 거기서 거깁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실손보험 가입할 때 꼼꼼히 막 비교해서 10원 하나도 더 저렴하게 가입하려고 하는데요. 단점이 A라는 회사가 실손보험이 B라는 회사보다 보험료가 저렴해요. 근데 1년 이후에 손해율이 높아져서 1세대가 A 보험사가 보험료가 더 많이 인상되고 B라는 회사가 처음에 가입할 때는 보험료가 저렴했지만 1년 뒤에는 처음에는 보험료가 비쌌지만 1년 뒤에는 보험료가 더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가입할 때 보험료가 싸다 비싸다 이건 큰 의미가 없어요. 보험금 잘 나오는 회사로 가입하신 거 추천해드립니다. 보험왕님 실비 부럽다. <laughs> 네, 그래요. 보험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뭐 그렇게 됐습니다. 1, 2세대는 통합 한도는 어떻게 될까요? 1, 2세대 통합 한도요? 통합 한도는 똑같죠. 통원 시 30만원. 네, 그리고 입원 시에는 1억까지 뭐 이런 거, 예. 통합 한도가 무슨 뜻이죠? 통합 한도는 똑같은데, 예. 전에는 1, 2세대 실손 유지하는 게 정답일까라는 제목으로 영상 올리고 지금은 1, 2세대 유지하라고 어그로 끌듯이 이러면 시청자들이 혼란스러워요. 부산 남자님 또 태클 건다. 부산 남자님 저번에도 저한테 태클 거더니, 예. 부산 남자님, 부산 남자님 정말 저한테 솔직한 게 말하는 거 좋은데요. 너무 안 좋은 얘기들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정말 영구 제가 차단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협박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그전에도 얘기했잖아요. 유지하는 게 정답일까? 네. 근데 그 내용 정확히 보셨어요? 보험료가 부담이 없으면 유지하라는 거였고요. 보험료가 부담되면 3세대, 4세대 보험으로 전환하라는 거였습니다. 어그로 끈 게 아니고요. 저도 1세대를 유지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부담이 없으면 유지하시고 부담이 되면 전화해라 그 뜻이지 너무 극단적이에요. 부산 남자님. 네, 그거는 안 좋은 겁니다. 네, 그거 너무 뭐랄까 국자 구우가 아니고 뭐라고 하죠? 보험왕 외. 그러니까 너무 극으로 나가요. 그러니까 너무 극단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는 지금도 말씀드렸지만 1세대, 2세대와 지금 현재 4세대 실손보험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향후의 전망, 그리고 부담이 안 되면 유지하시고 부담되면 전화하셔라, 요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괜히 뭐 억울하고 괜히 얘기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부산 남자님께서 그렇게 불편하시거나 그러시면 제 영상 그냥 안 보시면 돼요. 안 보시면. 네. 도레도레님 4세대로 바꾸고 수술비 보강하려고요. 이렇게 하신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짜장면이 좋아, 짬뽕이 좋아 이런 거예요. 네, 다 개인 성향이 있잖아요. 물론 다 돈이 많어. 그리고 정말 보험료 유지하는데 부담 없어. 그건 당연히 유지를 해야 되겠죠. 근데 부담되시면 4세대로 전환하고 남은 차익이 많이 발생이 될 거예요. 수술비나 입원비, 간병인 보험으로 보완하시는 것도 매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TODPOL님 989님, 1, 2세대에 면책기 365일에 90일, 180일 면책기 다 있나요? 네, 있습니다. 1, 2세대에 일단은 통원비는 90일, 30일 혹은 뭐 180일까지, 1세대는 통원 시 한 질병당 30일까지만 돼요. 1년 내에. 그리고 다시 180일 지나야 돼요. 네. 그리고 2세대 같은 경우는 180일까지 보장이 되고 180일 또 면책기한이 있고요. 90일 면책기한이 있고요. 이거는 다 회사마다 똑같습니다. 거의 이제 표준화돼서 이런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미 큰 질병이 있으면 1세대, 2세대 유지하는 게 좋겠죠. 당연하죠. 무조건 큰 질병이거나 보험 청구 많이 하신 분들은 1세대, 2세대 무조건 유지해야 돼요. 1세대 가입 중입니다. 네, 보험료 부담이 없다면 유지하세요. 예, 판례 있는 아빠님, 13년 4월에 이후 재가입 의견과 16년 이후에 재가입 의견이 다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일단은 16년 전과 후로 다초점 렌즈, 예, 이런 부분과 본인 부담금 상한제 적용은 그 전에, 죄송합니다. 본인 부담금 상한제는 1세대만 되는 거고 2, 3대는 본인 부담금 상한제가 적용이 되죠. 그리고 2016년 이전과 이후는 크게 이런 부분이에요. 뭐냐면 백내장 다초점 렌즈처럼 보장이 되고 안 되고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비급여가 되고 안 되고가 착오가 있어요. 16년 전과 후에. 근데 결론은요, <laughs> 비급여 급여 그거는 약관 해석인데요. 지금은 1세대든 2세대든 똑같이 다 백내장 다초점 렌즈 통원으로 30만 원만 주고 입원 시 안 줍니다. 결론은 그 의미는 크게 의미가 없다. 보험금 안 준 건 매한가지다. 그 어떤 사람들 그래요. 1세대, 2세대 보험금이 잘 나오고 4세대, 5세대는 보험금이 안 나올 거야. 그거 아니에요. 1세대, 2세대도 보험금 똑같이 안 나옵니다. 그거는 똑같이 보험금이 나오고 안 나오고가 중요한 거지, 뭐 오랫동안 가입했다, 보험금 청구 오랫동안 안 했다, 그렇다고 보험금이 잘 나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거는 오해입니다. 김영주님, 현재 74세 남자 1세대 80세 만기 유지하다가 언제든지 나이 관계없이 전환할 수 있는지요? 네, 전환 가능합니다. 근데 4세대나 5세대 전환할 때는 두 가지는 고지해야 됩니다. 중대질병 이런 건 다 상관없이 전환이 되는데요. 정신과 질환, 그리고 신경계 질환. 신경계는 목, 요추, 경추, 흉추 이런 척추, 디스크 쪽 이런 쪽은 고지사항에 포함이 돼요.
전환이 무조건 되는 건 아니에요. 거절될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다른 중대질병이거나 다른 보험금 청구한 거 다 인수가 되지만 전환할 때 정신과, 그 다음에 척추질환 쪽은, 신경계 질환 쪽은 고지하고 전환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1세대 하지정맥류 수술 안 나오나요? 나옵니다. 나오는데요. 보험회사가 요즘에 하지정맥류 미용으로 얘기해서 잘 보험금을 안 주려고 그래요. 요런 부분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어떠세요? 어떻게 보면 뭐 강한 어그로가 아니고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이 뜻은 허리띠 졸라 맬 때까지 맵도록 유지하시고, 나중에 정 부담되면 그렇다고 제가 보험료 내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4세대로 전환을 하셔라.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저 보험왕 짧고 굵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입보단 사후 보상관리 초심을 잃지 않고요. 열심히 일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